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있는 국밥을 먹으러 왔는데 아마 가장 오랜 거리를 이동한 곳이 아닐까. 댓글에도 여기 가달라고 남겨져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분당의 복지, 죽전의 약간 복지라고 하는 탑골 순댓국에 왔는데 무조건 웨이팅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오픈런 하려고 영업시간 맞춰서 왔거든요. 한번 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웨이팅이 있을지 가볼게요. 와, 대박입니다. 11시 반 오픈런을 했는데도 저는 5번 받았어요. 5번. 오픈하자마자 지금 만석이네요. 기대되네. 순댓국 그냥 1인분 시켰고, 정식을 시키면 이제 머릿고기랑 부속고기가 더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일반 시켰고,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서비스 고기로 이렇게 주시네요. 순대 부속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간과 머릿고기, 그리고 뭐 새우젓이랑 다대기랑 들깨가루는 다 준비되어 있네요. 순댓국 나왔고요. 추가 이제 겉절이나 양파, 마늘, 고추는 앞에 셀프바에서 셀프로 가져왔고 먹어볼게요.
근로기준법 위반하냐?
와, 와, 국물이 일단 되게 뽀얗고 거의 약간 이거는 설렁탕 느낌이 좀 더 가깝네요. 간이 좀 안 돼 있어서 새우젓 살짝.
정식 바꿔
진짜 약간 설렁탕에 가까운 느낌인데?
그렇게 해서 10시에 마감한다고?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또 내일 준비해야 돼.
국물이 진짜 맛있네. 일단 순대는 약간 요런 당면이 조금 이런 순대가 들어가 있고, 부속고기들이 진짜 빡세게 들어가 있네요. 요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고기를? 엄청 야들야들하다. 그리고 진짜 좋은 게 겉절이가 있다는 점. 겉절이 진짜 맛있다. 순두부같이 기본에 이런 겉절이랑 이렇게 잘 돼 있는 곳이 제 기억에는 한 서일도 진짜 맛있었는데 여기 일단 여기서 기본 세팅부터 저는 너무 좋습니다. 순대는 기본에 한 4알 정도 들어가 있고, 순대 한번 먹어볼게요. 요건 좀 하얀 순대. 살짝 이게 감칠맛이 좀 더 있네요, 이 순대가.
고기.
아니 근데 정답인지 뭔지는 몰라. 근데
안 되는데, 밥 아껴 먹어야 되는데.
술이 어, 그만 먹으면 돼? 그럼 이거 저기 저 먹지 마요.
확실히 국물 자체가 조금 뽀얀
이모 우리 소금.
설렁탕 베이스가. 일단 먼저 밥만 말아볼게요. 밥만 싹 떠서.
아, 재채기 나오면 먹지 말라.
왜 왜 바꿨어?
나 겉절이 맛있습니다.
해피 뉴이어 쌤.
그럼 부속들도 알차게 들어가는 게 너무 좋네요. 처음에는 꼬릿꼬릿해서 아, 잡내 날 것 같았는데 먹었는데 하나도 안 나네요, 잡내가.
어, 뭐야 같이 이제 술 먹자 그랬는데
서비스 고기 먹어볼게요. 와, 진짜 야들야들하다.
노부공대에 가면
야,
난 재채기 안 나오는데.
나는 맥주 한 잔 갖고 먹는 거지 뭐.
제가 그동안 먹었던 순대국밥집 중에 국물이 가장 뽀얀 것 같아요. 뽀얗고 그 사골 베이스 느낌인 것 같고 좋네요.
근데 나는
어, 어?
나는 한 잔을 섞으니까
아니, 아, 그래도 물어봐야지. 재채기 할 가능성이 있다.
섞어서 한 잔 많이 먹어. 예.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야, 재밌게.
좀 천천히 달라고 말씀드릴 걸. 너무 우리 소주 먹다 말해.
살짝 심심하니까, 물론 이렇게 뽀얀 거 좋아하시면 이거 너무 좋은데 저는 원래 얼큰한 걸 좋아해서 이제 다대기 넣습니다. 얼마나 매콤해질지. 사실 순댓국은 원래 저는 빨갛게 먹는 편인데 요새는 하얀 국물도 나름 매력이 있더라고요. 빨개졌어.
이경이 버는 거로
간을 이 소금으로 살짝 해봐야 되나? 이건 새우젓으로 간이 안 잡히네. 저는 살짝 밍밍한 느낌의 그 사골국에 하나도 간 안 된 뽀얀 사골국 그 맛이죠. 그 맛이 나요, 순댓국에서.
삶의 질이 좀 떨어지는구만. 야, 관리비는 뭐
소금 간이네.
유종영이가 우리 다 줘, 3개인데.
기본 닭만 먹고 밥만 먹고 사는데
네, 3개인데.
요거를 살짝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되게 좋았거든요. 넣어볼까요, 이것도?
어, 문영이도 알아, 좋지 않아? 그래서 한 판 남겨놔 놨는데, 이게 두근두근 두근 안 줘, 나보고 그러더라고.
다대기 넣으니까
어, 나보고 그러더라고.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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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 그러더라고.
좀 더 감칠맛이 살아났네요. 저는 이상하게 막걸리가 좀 땡기는 맛이네요.
사람이 이렇게
먹어볼게요.
나물 뜯고 그냥 이상한 사람만 그런 사람들은 굶어 못 가.
엄청 쫄깃쫄깃하네.
기독교 상담학은 상담하는 방법이 종교적이야?
와, 정식 시키면 요게 이제 부속 고기들이 종류별로 나온다고 하니까 그렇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거기 이제 많이 단지
앞쪽이 안 먹었냐? 앞쪽이는 좀 허연데.
얼마 안 해? 또 싼 건 아니네.
맛있어요.
적당히 되네.
대신 거기 저
자꾸 김치 구성에서 자꾸 이 밑반찬 구성에서 서일이 생각나는 맛인데 확실히 서일랑은 좀 맛이 다르네요.
방금 그 뭐야 글방에 다녔는데 카포가 간바에서 이리로 왔대.
한 숟가락 크게 먹어볼까?
그렇지만
근데 뭐라 그러면 앞장서서
고기 덩어리가 이제 큼직큼직하니까 와.
그러니까 월급이 근무하는 거에 따라 조금 많이 달라지니까
떼려면 그냥 나무를 떼려면 그냥 하더라고.
마누라 300 주고 300이나 350 주고
근데 딸을 그저
그냥 내가 한 50 정도.
1분 그저 조그만 애를 저기 저 그냥 다 카포.
그래도 많이 보다?
지금 저희 테이블이 벌써 5개인데 5개 중에 4개가 술이 다 올라와 있어요.
근데
소주랑 진짜 먹기 딱 좋은 순댓국이네.
나무를 저기 저 해먹으라고. 아유, 나무로 하니까 그냥 막 잘라. 나무에 올라가서 그냥 아주 뭐 막 잘라 당겨.
사실 입에 그냥 들깨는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다대기 조금 더 추가해볼게요. 들깨는 가뜩이나 약간 좀 이렇게 뽀얀 국물이 더 꼬셔질 것 같아요. 아, 근데 고기들 크기가 너무 미쳤다. 이게 맛없는 게 아니고 이걸 먹으면 이걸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냥 국밥 위주로 먼저 먹겠습니다.
굉장히 저기 저 건강하더라고. 처음 보지. 정신병원에 있대. 정신병원에 그 감독관이래.
아니 마이너스 통장을 너 그래도 조금 얘기가 있었지 않았어?
얘 거길 내가 찾아가서 얘 카포 좀 한번 만나봐요.
줬을 때는
기다리면 그래. 그랬더니 주인이 거기 있는 거야. 이게 아주 나온다 미친 거야.
애들이 공부하겠다는데 부모로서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이게. 가서 개패던 폐대인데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이를 그냥 그쪽 구태에 가서 망했대.
내장 쫄깃하냐. 저분 테이블이 저 옆인데 목소리 너무 크게 들리는데?
합종이잖아. 밥은 먹이잖아. 그렇게 했다 그러더라고. 그랬더니 말하대. 내가 너 어떻게 여기 알고 왔냐? <laughs> 나보고 그래. 너 보고 싶어서 왔다. 그랬더니 아주 웃어 죽는다 내가.
너무 오랜만에
그랬더니 갖고 죽었다며?
끝났어야 되는데.
야, 근데 왜? 야,
쫄깃한 맛이 너무 좋다. 와.
아, 비행기는 다 보니까 모자라. 저봐, 술잔 부셔 먹어놓고 돈 받네. 그러게.
그치, 그래야지. 그치. 그래야 몇 억 아끼지.
요거 좀 포장해 주세요.
정말?
네, 잘 먹었대요.
왜?
아이고, 언니 너무, 너무 이뻐졌어, 요새. 네, 네, 네. 그래도 말도 좀 조금씩 덜 좀.
와.
야, 이제 잘 먹었다.
아니, 내가 내 친구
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내가 봤을 때 어머니는
마찬가지로 리뷰는 나가서 하겠습니다.
잘
안녕. 드디어 그 유명하다는 탑골 순댓국 먹고 나왔는데, 우선 첫 번째 후기는 맛 있습니다. 확실히 맛있고, 제가 서희를 좋아하는 이유가 일단 국물 베이스도 특별한 서희만의 맛이 있고, 그리고 앞에 그런 사이드 밑반찬들이 너무 잘 구비되어 있다는 게 좋은 건데, 여기도 똑같아요. 겉절이부터 마늘, 뭐 쌈장, 된장, 그리고 맛보기, 고기 뭐 이런 것들 너무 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진짜 인정해요. 너무 맛있고, 그리고 오픈런을 해도 대기가 생길 만큼 엄청 유명하다. 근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이게 좀 테이블들이 너무 따닥따닥따닥 다 붙어 있으니까 아침부터 다 술을 한 병씩 시키셔가지고 그래서 대기가 엄청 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드시고 나셔서 식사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다 드시고 술 마시면서 계속 이제 얘기를 하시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하여튼 뭐 그런 것 때문에 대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솔직한 리뷰는 20분 정도, 20, 30분 정도는 웨이팅해서 한 번쯤은 먹을 것 같고, 근데 그 이상의 웨이팅을 하면은 조금 아쉬울 수가 있다. 그래도 한 번쯤은 순댓국 매니아라면 한 번쯤은 드셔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안녕.